자, 네모네모 디펜스 클라이맥스 두 번째 판 해볼게요. 이번 시간에는 발키리 가보겠습니다. 발키리 커세요. 초반에는 렉이 좀 있어요. 특이하게. 세 배속이라 그런지.
불태우자.
자, 바로 발키리 뽑겠습니다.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발키리는 비디오 켜주고요.
네.
자, 이거는 그냥 안 때릴게요. 저번 시간에 때려봤는데 혼자서는 피 달지도 않더라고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우선 똑같이 발키리를 두 마리 만든 다음에 업글을 십억까지 찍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발키리는 공격을 잘해요. 되게. 업글 효율은 좀 낮은데 발키리의 업글 효율은 일억당 이십, 업글 가격은 삼 원 고정.
알겠습니다.
자, 친구랑 하시게 되면은 옆에 있는 이 동물들 다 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세 명에서 하시면은 십 라운드, 십 라운드에서 십오 라운드 사이에 둘 다 다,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으시면은 미네랄 보너스, 가스 보너스 있습니다. 혼자서는 피가 안 난다는 거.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 확실히 발키리가 이게 로켓땅이라서 커세어보다 딜이 셀 수가 있어요. 두 발씩 발사하니까 데미지가 사십이죠. 범위도 되게 길고. 확실히 디펜스에서 발키리란 정말 사기급?
다 태워버리자.
아하, 삼 원 걸렸네요. 아, 육 원? 아, 차라리 여기를 뽑아볼까?
갑니다. 껌이지. 갑니다.
여기도 매한가지네요. <laughs> 여기나 저기나 구데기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껌이지.
오케이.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자, 현재 데미지는 백사십. 자, 우선은 십억까지 찍겠습니다.
여기 할까? 귀찮은데.
불태우자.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죽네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십이 원. 아, 여기는 팔 원에 육 원에서 십이 원 랜덤 가스. 이쪽은 사 원에 삼 원에서 육 원 랜덤 가스. 이럴 바에는 차라리 사 원 뽑는 게 낫지 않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래도 두 번 도전할 수 있으니까. 자, 십이 업 찍었으니까 발키리를 두 마리 추가하겠습니다. 확실히 공격 잘하네. 터렛 사는 것도 있나? 레이스 세 마리 합치면은 발키리 됩니다. 어, 딱히 사는 거 없는데? 여기서 좋은 거는 발키리 커세어, 그 다음에 아칸, 이렇게 스플래시 있는 게 되게 좋고, 골리앗이나 배틀도 괜찮아 보여요. 배틀 깡댐이 세기 때문에. 고스트는 바람이고, 헌터킬러도 괜찮은데 가격 대비.
제 관심을 끄셨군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자, 위아래로 때립시다. 자, 우선 발키리 네 마리, 발키리를 네 마리까지 만든 다음에 업글을 이십억까지 찍을게요. 이 아이템 상점은 이제 블랙홀, 이건 필수예요. 이십 라운드 이상 갔을 때는 필수입니다. 근데 커세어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킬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십 외부에서 썼는데, 이 발키리이기 때문에 이걸 한 십팔 외부부터는 써야 되지 않을까? 자, 이거는 필수, 카카로 잡을 때 필수고요. 뭐 타임스탑도 카카로 잡을 때 한 마리 정도 있으면 좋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편하게 잡을 수 있어요. 자, 이제 발키리 네 마리 뽑았으니까 업글을 이십억까지 찍겠습니다.
피가 이백육십, 아머가 이십. 잘 잡아야 돼요. 발키리 범위가 뭐 여기까지 다기 때문에 범위가 상당히 넓죠. 커세어 같은 경우는 범위가 좁아서 별로였는데
제 관심을 끄셨군요.
이십 원? 제발 십이 원. 오케이. 한 번 더 십이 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오케이. 게이드. 자, 이십억을 넘게 찍었기 때문에 발키리를 두 마리 더 뽑겠습니다. 이런 주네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미네랄 박스 동물 보너스 나왔고요. 근데 이거는 나중에 잡아도 상관없어요.
다 태워버리자.
어디 한번 놀아볼까?
팔 스테이지. 무타는 다 죽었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현재 데미지는 사백육십. 자, 발키리 하나 더 뽑은 다음에 업글을 삼십억 이상까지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스 세 마리 뽑아서 동물 잡고 나머지를 라인 막. 가면 갈수록 적군 유닛들이 아머가 높아지기 때문에 업글이 상당히 중요해요. 병력을 많이 뽑을 필요 없이 열 마리에서 열두 마리 사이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네, 다 태워버리자.
뽑으시면 됩니다. 열 마리에서 열두 마리 사이. 뭐 현재까지는 잘 잡히는 것 같아요. 피가 이렇게 까이는 거 보니까. 좋아, 오 원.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 위쪽으로.
알겠습니다.
위에 세 마리, 아래 세 마리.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자, 그 다음에 업글 찍고요.
불태우자.
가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스 십이 원보다 이제 미네랄 십 원에 가스 육 원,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잘 걸리면은 가스가 십팔 원까지 먹을 수 있죠. 아니면은 미네랄 이십 원 뭐 이런 거. 현재 이 정도면은 잘 잡네요.
불태우자.
오케이. 현재 데미지는 육백육십. 자, 이제는 발키리를 한 마리 더 뽑은 다음에 레이스 세 마리 뽑아서 동물 때리고, 그 다음에 업글을 또 찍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가스가 나왔네요. 현재 십일 웨이브, 아머는 칠십, 데미지는 칠백사십. 자, 발키리 하나 더 뽑고,
식은 죽 먹기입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 오케이. 이러면은, 오, 잠깐만, 씨.
어떻게들 지내세요?
스칸 들렸어.
껌이지.
레이스를 세 마리 뽑아주고요. 세 마리 뽑아서 동물 때리고, 그 다음에 업글을 더 찍을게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현재 발키리는 일곱 마리.
사십사억, 데미지로 구백. 스커지가 좀 안 죽네요. 암호가 구십. 이거는 피가 네 칸 달았고. 잡기만 하면 돼. 오케이. 사십팔억. 자, 이거 동물 다 잡으시면은 스캔 뿌려갖고 발키리로 변신시킵니다. 이러면은 발키리가 일, 지금 일곱 마리에 얘네 합치면은 여덟 마리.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이제 발키리 추가합시다. 오십억 찍었으니까 데미지가 천이십. 레이스 데미지도 천. 자, 우선은 배틀은 다 잡았어요. 자, 잡자마자 스캔.
네.
자, 그 다음에 블랙홀을 하나 사놓고 발키리를 두 마리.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발키리가 열 마리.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자, 발키리는 열 마리까지만 뽑고 어크를 좀 주겠습니다. 못 잡네요. 그 다음에 죽을 것 같으면은 이거 써주고 블랙홀.
불태우자.
아, 십이 원이 걸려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잘 잡죠? 자, 노라조 투 나왔고, 배틀 같은 경우는 느리기 때문에 그렇게 위협적인 애는 아닙니다. 현재 오십팔 억. 가스운이 별로 안 좋네요. 아, 이것도 vessel 미네랄 보너스도 일 원밖에 안 나와, 아까보다. 아직까지는 잡을만 하네요. 십이 원. 아하. 데미지가 천이백이십. 십팔 웨이브. 이제는 블랙홀 준비를 좀 해야 돼요. 아직까지는 잡는데 이제 유닛 쌓이면은 블랙홀 써야 됩니다. 확실히 발키리가 커세보다 잘 잡는 것 같아요. 아, 오 번밖에 안 걸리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씨, 전부 다.
육십육억, 데미지가 천삼백사십. 십구 단계까지는 잡을 것 같고, 이제 이십 단계에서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 업글은 칠십억, 데미지는 천사백이십. 이제 피를 보면은 뮤탈 피가 졸라 많네요. 써야 될 것 같은데 잡힐려나? 쓰자 한번.
초월체를 위하여
하나 더 사고. 잡을 것 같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애들. 아, 근데 말이 없네요 별로. 이십일 단계는 스카웃. 보시면은 레이스는 거의 다 잡혔어요. 레이스는 피가 다 개피죠. 빨피 한 칸. 칠십팔억. 와, 다 잡았고.
복종하겠습니다.
기다렸노라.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현재 이십이 회, 이십이, 이십삼,
기꺼이
이십사, 그리고 이십오.
초월체를 위하여
이렇게 미리 하나 사놓고.
기꺼이 돕겠습니다.
팔십억, 칠십팔억 정도 돼 있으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써서 다 잡아주고요. 확실히 발키리가 터트리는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복종하겠습니다.
현재 이십삼, 이십삼에 쓰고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죽을 준비나 해라.
자, 한번 쓰고요. 다 잡긴 하네.
죽을 준비나 해라.
준비 완료.
자, 이십사 웨이브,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하나 더 사놓고 대비로. 그 다음에 울트라 하나 사놓고 나머지는 다 업글. 자, 일 분 남았을 때 블랙홀 쓸게요. 자, 울트라 샀고.
기꺼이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팔십이억까지 찍었습니다. 업글은 더 찍을 수 있겠네요. 현재 이십오 스테이지. 이십오에 한번 쓰고, 이십육에 쓰고, 이 보스전에서 다 쓰고. <clears throat> 이제는 계속 업글만 찍으시면 됩니다. 얘는 뭐지?
준비 완료.
불태우자.
팍팍 터지는구만. 팍팍 터져.
알겠습니다.
네.
자, 십이 원. 오케이. 현재 팔십팔 호까지 찍었고 데미지가 천칠백구십이네요. 천칠백팔십, 천칠백팔십, 천칠백구십이 아니라. 자, 이십육 단계도 블랙홀 하나 쓰고요. 확실히 커세어나 발키리는 난이도가 쉬운 것 같아요. 발키리는 연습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 vessel 뭐 하나도 안 좋네. 일 원도 안 좋네.
네.
자, 딱 구십억. 데미지는 천팔백이십. 자, 마지막 라운드 카카로입니다. 자, 여기서는 울트라를 바로 쓸게요. 널널하게 하고 싶으면은 울트라 하나 더 사고 또 들어가면 됩니다. 자, 시간초가 가면은 울트라 또 쓰고, 이러면은 시간이 많이 널널하겠죠. 지금 유닛은 아직 계속 나오는데? 어, 다 나왔네요. 자, 다 나왔으면은 블랙홀 쓰고요. 그 다음에 Defiler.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자, 이렇게 다 잡았습니다.
죽을 준비나 해라. 절 희생하십시오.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자, 이렇게 발키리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뭐야, 시간초 괜히 멈췄나? 왜 안 끝나지?
어디 한번 놀아볼까?
돈 남아서 썼는데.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발키리가 커세어보다 잘 잡네요. 로켓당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천팔백이십인데 실제로는 이제 두 방, 한 번 쏠 때마다 두 발씩 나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되게 세죠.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지지.